자, 간만에 제가 골프존에 왔습니다. 뭐 긴 말 필요 없이 여러분들 골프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 좋은 팁도 많이 알려드리는데 골프채 공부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골프 쉬워지고 싶다, 골프가 어렵다라는 제일 큰 게 드라이버가 많이 죽고 드라이버 방향성 때문이거든요. 드라이버가 페어웨이 가면 거기서 또 쉽게 칠 수가 있는데 드라이버가 잘못되면 세컨도 틀어지고 거기서 또 숏 게임도 해야 되고 모든 게 다 엉망이 되니까 일단 무조건 드라이버가 쉬워야 돼요. 그래서 제가 채를 공부하고 있는 것 중에 여기 42인치 드라이버가 있습니다. 42인치가 5번 우드 길이거든요. 그래서 전 세계에서 42인치 전용으로 만들 수 있는 드라이버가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무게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추가해야 되는데 그러면 좀 일반 드라이버는 힘들거든요. 그래서 뭐 제가 치면은 이걸 이제 제가 또 치면서 잘 치면은 뭐 너는 뭐 구력이 그래도 되니까 그렇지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으니까 엊그저께 한 분이 부산에 저한테 개인 레슨도 한번 받았었고 그 다음에 골프를 요새 안 하는데 또 필드에 자꾸 가자고 하니까 자기 드라이버를 누구한테 줬대요. 그래서 드라이버 한번 그냥 살까 해서 뭐 드라이버 요새 판매하시는 게 있는가 물어보니까 그냥 골프에 대해서 막 예전처럼 정말 연습도 많이 하고 열정이 조금 떨어지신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런데 만약에 재미도 골프가 그렇게 별로 재미도 없는데 필드 가서 막 다 죽고 이러면 더 스트레스 받잖아요. 그래서 아, 골프가 그냥 이제 정말 취미가 됐으면은 뭐 일반적으로 요런 이제 45인치 길이로 막 죽지 말고 그냥 톡톡 쳐가지고 필드에서 그냥 쉽게 치는 드라이버가 훨씬 낫다라고 생각해서 40인치 요걸 이제 제가 추천을 해서 그분이 여기 시타를 하러 왔어요. 시타를 해보고 바로 구매하셨어요. <laughs> 저는 이제 하도 뭐 드라이버 이런 채도 공부를 많이 해보니까 이거는 42인치 드라이버는 무조건 쳐보면은 무조건 지릅니다. 왜냐면 이거만큼 편한 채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분이 시타를 하고 지를 걸 뻔히 알기 때문에 하나 새 거를 이렇게 만들어 와서 그분이 산다라고 하고 바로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냥 제가 간단히 쳐볼게요. 여기 이제 45인치 일반 드라이버 42인치, 그리고 저는 38인치로 만들어서 다녀요. 그러면 정말 농담 아니고 엊그저께 제가 필드 가서 94개를 쳤는데 그건 정말 장난질을 많이 해서 저는 요즘에는 한 홀에 3번 4번 끝나는 게 정말 싫더라고요. 재미가 없어가지고. 왜냐면 3번 치고 버디하면 다음 홀 넘어가야 되잖아요. 단 그 넓은 홀에 300m 넘는 그 넓은 홀에서 3번 딸랑 치고 넘어가는 게 너무 아쉬우니까 막 더 쳐보려고 하고 막 10번 치든 20번 치든 더 쳐보는 게 재밌지, 필드에서 막 빨리 치는 게 재미없더라고요. 그래서 막 장난질을 한다라고 해서 94개를 쳤지만 진짜 만약에 필드에서 점수를 잘 내고 싶다, 싱글하고 싶다, 이븐하고 싶다, 언더를 치고 싶다라고 생각하면 저는 여기 <laughs> 42인치 드라이브를 더 잘라서 38인치로 이제 치면은 뭐 세컨에서 숏 게임 퍼팅은 뭐 그래도 어느 정도 감이 있어야 되지만 드라이버 하나만큼은 정말 필드를 10년, 이제부터 농담 아니고 지금부터 필드를 단 10년 동안 안 가더라도 그 38인치 드라이버로는 페어웨이 똑바로 보낼 수 있는 자신감이 있어요. 진짜 쉽거든요. 근데 그 38인치는 저는 굉장히 짧은 게 제 아이언 자체가 짧아가지고 다 짧아가지고 쉽지만 그래도 일반 사람들한테는 38인치는 너무 짧아서 보통은 여기 42인치 5번 우드 아니면은 조금 스피드 나시는 분한테는 40인치 정도, 40인치가 한 3번 아이언 정도 되거든요. 그 정도 길이로 이제 맞춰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여러분들 골프 쉬워지고 싶으면 여기 40인치 지르세요. 그래서 제가 또 치면은 뭐 방금 말했지만 너는 구력이 있으니까 그렇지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분이 이제 시타를 하는 걸 제가 영상을 찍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두 번 쳐보고 나서 그분이 시타하는 영상을 바로 첨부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그분이 골프가 잘 안 되거나 어려운 분들이 이 채를 쳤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는지 봐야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저거 괜찮다라고 하시니까 제가 한두 번만 쳐보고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영상을 첨부해 드릴게요. 시타한 거를. 45인치를 툭 쳤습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툭 쳤어요. 그러면 뭐 거의 캐리 200에 떨어지고 208m가 가죠. 그러면 똑같은 느낌이에요. 뭐 더 세게 치는 것도 아닙니다. 5번 우드 길이로 그냥 톡 칠게요. 톡. 톡 치면 요 정도 날아갑니다. 정말 톡 쳤어요. 정말. 그럼 캐리 200에 215m. 그리고 이걸로 풀 샷을 하면, 물론 풀 샷이라는 거는 7번 아이언으로 풀 샷 때려도 파3에서 막 죽고 하잖아요. 그래서 풀 샷은 무조건 방향성은 안 좋지만 그래도 45인치 풀 샷보다는 42인치 풀 샷이 훨씬 더, 페이드로 칠게요. 훨씬 더 다루기가 쉽습니다. 그러면 거리도 뭐 한 200, 거의 250m 가죠. 그리고 이런 느낌으로 45인치를 풀 샷을 때린다. 그래서 이렇게 정말 잘 맞으면 45인치를 쓰면 되지만, 이러면 저도 45인치, 48인치로 풀 샷 때린다 생각하면 공을 한 20개 챙겨가요. 매홀 죽으니까. 이 42인치는 정말 풀 샷을 때린다라고 생각을 해도 이렇게 쳤을 때 약간 밀렸는데 42인치니까 그나마 요 정도밖에 안 밀리는 겁니다. 45인치로 치면 남의 홀 볼 해요. 그래서 진짜 그냥 골프 쉽게 치고 싶으면 42인치 요거 드라이버 지르세요.
최고.
보니까 채를 너무 오랜만에 잡았어.
<laughs>
아, 가게 한다고 정신없어가지고 공도 안 치고 뭐.
아, 정신없으면 좋은 거죠 뭐.
그래서 드라이버도 그 아는 지인한테 줘버렸어요.
노는 거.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지금 갑자기 필드가 이렇게 5월달에 생겨가지고 어쩔 수 없이 채를 사야 되는데 생각도 나고 이래가지고 혹시 계속 요새도 파시는가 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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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이제 일반 드라이버기.
그렇지.
음.
오랜만에 치니 좋다.
<laughs>
원래 제 비거리 많이 안 나서 한 200?
아, 예.
200 플러스 마이너스밖에 안 납니다. 맞네.
요건 잘 맞았다. 잘 맞은 게 200가죠.
딱 200 맞죠? 제 딱 오랜만에 치는 게 딱 이 정도.
맞잖아요. 이게 이제 42인치 5번 우드 길이거든요.
이게요?
예. 후진하면서. 그런 느낌으로.
200. 하면 짧으니까 겁나 편하네요.
훨씬 편하죠, 훨씬.
2인치 준 거예요? 4인치?
42, 3인치.
아, 3인치.
3인치면 10cm거든요. 엄청 긴 거예요.
10cm.
예. 오케이. 그리고 어드레스를 공에 대고 어드레스 하지 말고 헤드에 어드레스 하고.
네.
내가 옛날 가르쳐 주지 않았나?
이렇게요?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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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를 보고 어드레스 해. 헤드를 보고. 그리고 헤드가 후진하면서 공에 그냥 갖다 대면 돼요.
네.
헤드를 보고. 예. 근데 지금도 시선은 공에 있잖아.
예.
시선이 공에 있으면 헤드가 갔다가 헤드가 후진을 하면서 그냥 저기 있는 공에 갖다 대면 되는데, 처음에.
예.